레위기 십삼 장 이십구 절 어떤 남자나 여자가 머리나 수염에 질환이 있으면 그때 제사장은 질환을 살펴볼지니 보라, 만일 그것이 보기에 피부보다 깊고 그 안에 누렇고 가는 털이 있으며 제사장은 그를 불결하다고 선언할지니라. 그것은 옴이니 머리나 수염에 생기는 문둥병이라. 제사장이 옴 질환을 살펴볼지니 보라, 그것이 보기에 피부보다 깊지 않고 그 안에 검은 털이 없으며 제사장은 그 옴 질환이 있는 자를 칠 일 동안 가두어 둘지니라. 제사장은 일곱째 날에 그 질환을 살펴보고 만일 그 옴이 퍼지지 아니하고 그 안에 누런 털이 없고 보기에 그 옴이 피부보다 깊지 않으며 그는 털을 밀되 옴은 밀지 말고 제사장 옴이 있는 자를 칠 일 동안 더 가두어 둘지니라. 제사장은 일곱째 날에 그 옴을 살펴볼지니 보라, 그 옴이 피부보다 퍼지지 아니하고 보기에 피부보다 깊지 아니하면 제사장은 그를 깨끗하다고 선언할 것이요 그는 자기 옷을 빨지니 깨끗하게 되리라. 그러나 그가 깨끗하게 된 후에 옴이 피부에 크게 퍼지며 제사장 그를 살펴볼지니 보라, 만일 옴이 피부에 퍼지며 제사장은 누런 털을 찾지 말지니 그는 불결하니라. 그러나 그가 보기에 옴이 그대로 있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자라며 옴은 나았고 그는 깨끗하니 제사장은 그를 깨끗하다고 선언할지니라. 아멘.